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피앤에스미캐닉스 CFO 이재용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 당사에 관심을 가져주신 투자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인의 의지대로 걷는다는 것은 크나큰 축복입니다. 아기들이 걷기 위해서는 통계적으로 2,000번에서 5,000번의 시도를 한다고 합니다. 본능적 훈련 과정이 머릿속에 각인되면서 체화되어야 비로소 걸음을 제대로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행 능력을 상실하였을 경우 좌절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하지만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보행 불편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앤에스 미케닉스는 워크봇, 세계 최고의 보행 재활 로봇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로봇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번 IPO를 거치며 더 큰 모습으로 발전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료를 보면서 우리 회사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설립 이래 각종 로봇을 개발하며 기술력을 키워온 우리 회사의 기술 발자취 및 IPO 이후 비전을 소개하고 재활 로봇 시장 성장성과 우리 회사의 매출 추이를 살펴보며 전반적인 회사 소개와 회사의 핵심 경쟁력, 그리고 핵심 경쟁력을 활용한 성장 전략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언컨대 우리 회사는 사람의 움직임을 가장 잘 이해하는 로봇 기업입니다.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국내 로봇 기업 1세대로서 휴머노이드 로봇, 다관절 로봇, 햅틱 장치 등 300여 종의 부품을 포함한 로봇을 개발하였습니다. 하단 좌측 두 번째 보시면 유성 감속기가 있습니다만 유성기어를 이용한 감속기를 자체 개발함으로써 족관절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결정체는 보행 재활 로봇 워크봇입니다. 세칭 갑툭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워크봇은 갑자기 툭 튀어나온 재활 로봇이 아닌 오랜 기간 정제되어 기술의 결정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유의미한 포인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평가 시 두 군데 평가기관에서 모두 A를 받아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부품 국산화율 95%를 통하여 부품 수입과 관련된 환리스크를 해지하고 공급 프로세스를 안정화한 결과 지난 3년간 평균 영업이익률을 32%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고 향후에도 증수 증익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적은 기술력뿐만 아니라 출원 중인 특허를 포함한 42개의 특허로 지적재산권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또한 CMDR을 기반으로 한 해외 인증 19개를 획득함으로써 수출국을 13개국으로 늘렸고 해외 매출 비중도 51%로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금년 가을에는 세르비아가 추가될 예정이라 워크봇의 직영이 확대될 예정이며 빠른 시간 내에 20개국으로 직영 확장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로봇 부품을 기반으로 로봇 핵심 기술을 내재화하고 이를 품질 경영에 접목하여 글로벌 영업 서비스를 통하여 수익성 있는 로봇 기업이 당사의 현재라고 하면 IPO를 계기로 보행재활 로봇 기업을 뛰어넘어 상지 재활 로봇, 원격 의료용 로봇, 자율이동 로봇, 휴머노이드 등 다양한 분야로 확장하여 진출하는 것은 당사의 비전입니다. 다음은 시장의 특성 및 성장성 그리고 당사의 시장 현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로봇은 미래 의료 산업의 핵심입니다. 한국은 이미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했고 현재도 부족한 의료 인력은 앞으로도 계속 부족하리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같은 갈등도 이러한 환경에 기인합니다. 핵심은 기술이 노동을 대체하는 혁신이 요구된다는 것이며 로봇은 중요한 해법입니다. 이로 인해 의료산업 패러다임도 전환되고 있으며 전 세계 주요 국가들도 의료의 패러다임 변화를 위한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로봇에 관한 내용 중 재활 분야에서는 그 필요성이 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용과 시간의 효율성, 일관성, 정확성의 이유로 전통적 재활훈련에서 첨단 로봇 재활훈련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테크나비오의 2022년 기준 조사 결과 지난 5년간 로봇 시장은 3.1배 성장하였으며 향후 5년간은 3.3배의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연평균 26%의 시장 규모 확대를 의미하며 2027년에는 세계 재활 로봇 시장이 3조 7천억 원에 다다른다는 내용입니다.
2022년은 약 1조 원 규모의 시장이며 우리 회사의 MS가 1%도 채 안 되는 52억 원이었으므로 향후 제품군과 시장의 확대로 27년에는 더 큰 매출과 MS 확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로봇에 관한 핵심 기술들을 내재화하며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술들이 고품질 제품 제조로 이어지면서 실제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관리해 왔습니다. 워크봇은 혁신을 거듭하며 국내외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당사는 2018년 이후 흑자 경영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는 로봇 업계에선 보기 드문 성과입니다. 우리의 로봇 기술이 집중된 재활 로봇의 시장은 전망이 무척 밝습니다. IPO 이후 우리는 보행 재활 로봇뿐만 아니라 잠시 후에 소개드릴 신제품 상지 재활 로봇과 유아소아 보행 재활 로봇 등 기술적 강점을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로봇 분야로 진출할 것입니다. 다음은 회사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2003년 12월 26일 박광훈 대표가 창립한 회사입니다. 직원 수는 증권신고서 제출을 기준으로 25명이며 서울 영등포구 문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박광훈 대표는 서울대학교 기계설계학과 출신으로 금성, 현 LG중앙연구소, 신도리코 기술연구소 부장을 역임하고 30여 년간 로봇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경환 이사는 CTO로 18년간 당사에서 로봇 개발을 개발 중이며 제가 관리본부를 맡아 CFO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동찬 전무는 박광훈 대표와 창립 초기부터 손발을 맞춰온 회사의 산증인입니다. 그리고 정원기 이사는 해외 영업을 맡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내 인원과 더불어 다음에 소개드리는 로봇 연구 석학과 임상 고문들의 네트워크도 빼놓을 수 없는 회사의 큰 자산입니다. 의료 장비의 특성상 임상의 중요성이 클 수밖에 없는데 이를 뒷받침하고 있는 신용일 양산부산대병원 재활의학과 교수와 유승현 연세대학교 물리치료학과 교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첨단 로봇의 기술적 자문을 해주는 여준구 한국로봇융합연구원장과 김문상 광주과기원 융합기술원 석좌 교수를 자문단으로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당사의 기술력이 응집된 워크봇은 2011년 성인 전용 S모델이 처음 나온 뒤 2012년 유소아용 K모델, 2015년 로봇 모듈 교체형 G모델, 2020년 수출지향형 최고사양 P모델을 출시하며 라인업을 강화하였습니다. 그동안 당사는 현장 의견을 반영한 디테일 개선, 훈련 효과 등재를 위한 각종 소프트웨어 개발, 재활 로봇 관련 기업 협업 등으로 제품 가치를 높여왔습니다. 보행 재활 로봇은 높은 기술력과 안전성 등 인증이 요구되기에 진입장벽이 무척 높습니다. 또한 대기업이 들어오기에는 아직 시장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 당사와 같은 전문 회사가 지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당사는 워크봇의 성공을 발판으로 상지 재활 로봇 힐러봇과 유아소아 이동 로봇 베이비봇을 개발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워크봇은 사용자 맞춤형 보행재활 로봇으로서 자연스러운 걸음걸이를 제시, 훈련함으로써 사람의 손상된 운동신경이 재활되는 뇌신경 가소성을 유도하는 이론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강점을 통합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보행재활 로봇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재활의학과가 설치된 병원을 중심으로 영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수요처는 상급 종합병원에서부터 보건소나 장애인 복지관 등 폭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국내외에 100개 이상의 레퍼런스 사이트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한정하더라도 앞으로 2,000개가 넘는 추가적인 가망처가 남아있으며 글로벌 시장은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의 핵심 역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워크봇은 사용자 맞춤형 보행재활 로봇으로서 보행훈련자의 개별 특성에 맞는 보행 패턴을 제공하고 그 의지를 분석하며 재활훈련을 리드하는 로봇입니다. 2043년까지 연장되어 있는 핵심 특허들과 국내 유일의 CE-MDR 인증을 비롯한 국내외 주요 인증으로 타사는 넘보지 못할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엉덩이, 무릎, 발목 관절을 관여하는 유일한 보행재활 로봇이라는 하드웨어적인 강점뿐 아니라 환자별 신체 특성에 따른 보행 패턴이나 보행 의지를 측정하는 소프트웨어적인 강점을 접목하여 환자의 훈련 전, 훈련 후 데이터를 제공하여 훈련 효과를 피드백하고 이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CEMDR을 부연 설명드리면 유럽 의료기기 규정으로 세계에서 가장 획득하기 어려운 인증이며 저희는 작년 5월에 획득하고 이를 통해 세계 각국의 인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특성상 각국의 인증이 수출 시 필수며 CEMDR, FDA 보유로 각국 인증을 받기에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증도 또한 실적도 있는 명실상부한 수출 기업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워크봇은 실제 보행을 구현해주는 외골격형 방식 로봇입니다. 착용형 웨어러블 방식이나 end effector 방식도 있습니다만 FAC 0인 단계의 경우 외골격형 방식 로봇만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FAC 0이라는 단계는 두 사람이 부축해야 이동할 수 있을 정도의 환자의 상태를 지칭하는 단계입니다. FAC 단계에 대해서는 별도의 장에서 그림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같은 외골격형 방식 타입인 스위스 호쿠마사의 로코맨만을 경쟁 로봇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관절간 자동 조정, 조정 단위의 세밀성, 환자 맞춤형 보행 패턴 생성 등 여러 기술적 우위를 통한 경쟁력 확보로 비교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지하다시피 워크봇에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이 담겨 있습니다. 본 장표의 좌측은 하드웨어적 장점, 우측은 소프트웨어적 장점을 보여줍니다. 특히 경쟁사에서 고가의 토크 센서를 채용함으로써 환자의 의지를 측정하는 대신 저희는 소프트웨어적인 방식을 통하여 환자의 의지를 측정하여 원가 경쟁력도 확보할 수 있었고 환자 신체에 맞도록 자동 조정을 통해 효율성을 제고하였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도 개인별 보행 훈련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훈련의 효과를 최대화하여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워크봇의 차별적 핵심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강조하는 ankle joint drive입니다. 걸을 때 발목의 밸런스가 깨지면 온몸의 밸런스가 깨집니다. Ankle joint drive를 통해 3 joint drive를 갖추게 되면서 당사는 환자들에게 정상 보행 훈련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식적인 이야기지만 보행에 관여하는 관절은 엉덩이, 무릎, 그리고 발목 관절이 유기적으로 연계되어야 바른 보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개의 관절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주는 세계 유일한 보행 재활 로봇입니다. 발목 관절을 관여하지 않으면 발끌림이나 발들림 현상이 발생하여 치료사가 일일이 이러한 현상을 상쇄하기 위해 관여가 필요하며 추가적으로 인원이 더 필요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소프트웨어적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NGPG라는 환자의 신체 조건에 따른 보행 알고리즘을 제공하는 내용이고, 하단에는 ROB라는 환자 의지 분석에 따른 로봇 저항 자동 조정 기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통해 추출된 보행 데이터들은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보행 훈련을 제공하며 훈련을 통하여 걸음에 대한 유의미한 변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된 데이터 제공을 통해 재활의 효과를 피드백 받을 수 있습니다. 워크봇은 임상 실험을 통해 재활치료 효과가 입증된 제품입니다. 보행 능력 평가 기준인 FAC 0에서 2단계 환자들도 안정적으로 재활 훈련을 임할 수 있고 또 일반 재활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표를 보시면 로봇 재활 치료 직후 및 추가 치료 과정에서 환자들이 지속적인 보행 능력과 생활 기능 개선을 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의료기기의 특징은 안전성이 담보되어야 합니다. 웨어러블의 경우 안전성을 위해 지팡이 사용이 필수인데 FAC 0인 경우에는 제대로 기립이 불가하여 전혀 사용할 수 없으며 end effector 방식도 FAC 0인 단계에서는 기립이 불가능하므로 사용이 어렵습니다. 뇌졸중의 경우 편마비, 즉 왼다리와 왼팔 또는 오른다리와 오른팔이 마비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웨어러블이나 end effector 방식 사용이 어렵습니다. 오로지 FAC 0에서 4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외골격형 방식 보행재활 로봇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워크봇은 이러한 임상으로 증명된 제품 경쟁력과 더불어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가의 토크 센서 대신 소프트웨어의 대체 방법과 95% 부품의 국산화와 더불어 꾸준한 제품 개선의 결과 현재 국내 시장 점유율은 경쟁사 제품과 누계적으로 같은 수준이며 최근에는 워크봇의 수요가 더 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향후 어떻게 성장 전략을 펼칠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외적으로는 시장 측면에서, 내적으로는 신제품 측면에서 성장의 모멘텀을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캐시 카우인 워크봇은 AI 등 신기술 접목과 국내외 마케팅 강화로 사업 고도화가 기대됩니다. 뿐만 아니라 상지 재활 로봇인 힐로봇, 유아소아용 보행보조 재활 로봇인 베이비봇의 라인업 추가로 제품의 구성을 다양화하고 수출 국가를 확대하는 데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 특히 국내에선 2022년 뇌졸중 환자에 대한 급여 수가가 인정된 것은 시장 확대의 시그널입니다. 재활 훈련의 효과를 알고 있지만 비용이 부담되었던 뇌졸중 환자들이 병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대비 2023년 뇌졸중 환자의 로봇 보행훈련 보험 청구 건수가 2배가 된 것은 수가 적용으로 인한 환자 수의 증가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행 재활 로봇의 수요를 증가시켜 향후 시장 확대를 도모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기존의 직판 영업에서 얻을 수 있었던 영업 전문성에 추가적으로 2023년부터 유수의 제약사의 의료기기 판매 부서와의 협업으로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소와 복지관은 해외 업체가 진입하지 못하고 있으며 다양한 거래처를 통해 국내 매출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해외로 눈을 돌리면 당사가 가진 22개국 27개 사업 파트너와의 협업 강화와 신규 해외 파트너 개발, 유럽 서비스 센터 설립과 북미 지사 설립을 통한 해외 영업 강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출 국가의 확대와 더불어 독점 계약 확대를 통해 안정적인 물량 확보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상지 재활 로봇 힐로봇 개발도 계속되어 출시가 임박해 가고 있습니다. 오십견으로 흔히 알려진 퇴행성 어깨질환 대상 재활 로봇의 경우 2, 3억대 대형 수입품 시장이지만 수요가 많아 시장 잠재력이 충분한 시장입니다. 이를 위해 당사는 경량화, 소형화, IoT 연동의 기술적 진보된 제품인 힐로봇 런칭을 준비하고 있으며 개인용에 이어 병원용 제품도 연이어 선보일 계획입니다.
특히 중소기업부 지원과제를 통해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국립경상대 모 의대 교수는 4천만 원 정도 하는 재활 로봇의 개발 시 많은 정형외과에서 구매할 큰 시장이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힐로봇의 출시는 기존 보행 재활 로봇 라인업에서 상하지 풀 라인업 구성에 따른 영업 시너지도 기대됩니다. 유소아용 보행 보조 재활 로봇은 수요가 있으나 마땅히 제품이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유아 소아를 위한 보행 보조 로봇 개발은 당사의 소아용 K모델과 연계하여 보행 재활을 조기 교육화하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치료 효과가 높은 유소아 시기에 이제껏 공급되지 못했던 일상생활형 이동 지원 로봇을 공급하겠다는 당사의 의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사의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워크봇에 검증된 기술들 뿐만 아니라 설립 이래 계속 연구해온 상지 재활 로봇 기술들이 고도화되고 융합되면 더 큰 결과를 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기존 제품 개발에서 획득한 기술을 융합하여 향후에는 원격 의료, 홈 트레이닝, 수술 보조 로봇, 로봇 부품 산업에까지 진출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창립 이래 국내 정상의 연구기관들과 협업하며 휴머노이드 로봇을 비롯한 300여 종의 로봇을 개발한 당사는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2011년 보행재활 로봇 워크봇을 처음 선보였습니다. 이후 지속적인 제품 개선 및 개발 과정에서 부품 국산화율 95%, 출원 포함 특허 42개, 해외 인증 19개 등 기술 경쟁력을 강화한 결과 2018년 이후 꾸준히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3년 60억 원의 매출을 올렸던 당사는 2024년 112억 원, 2025년 157억 원, 2026년 253억 원의 실적을 추정했습니다. 고령화와 치료사 인력 부족, 재활 로봇에 관한 임상 검증의 확산에 따라 글로벌 재활 로봇 시장은 향후 5년간 3배 이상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사의 경우 정부의 재활 로봇 육성 정책에 따른 내수에서의 긍정적 영향 및 미국 등 신규 시장 진출에 따른 수출 실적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발 중인 상지 재활 로봇과 유소아용 보행 보조 로봇의 런칭으로 실적 전망에 추가적인 매출 확대를 반영하였습니다.
로봇 보행 훈련의 경우 그 효과가 검증되었지만 가격 측면에서 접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2022년 2월부터 뇌졸중 환자 중 FAC, 기능적 보행지수를 말합니다. FAC 0에서 2단계 환자의 경우 발병 후 6개월 이내까지 요양급여가 지원되어 환자의 부담을 덜었습니다. 이를 통해 상급 종합병원의 경우 1회 탑승 시 61,244원의 수가가 적용되었고, 이는 재활 로봇 도입 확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사의 워크봇은 뇌졸중 환자의 치료에 필수적인 뇌신경 가소성에 따른 회복의 강점을 가진 재활 로봇이며 관련 내용을 임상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